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부동산 선배 민성식입니다. 어, 오늘은 누구나 하나쯤은 하고 있는 에스엔에스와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어, 저도 지금 몇 개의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에스엔에스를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어, 아마도 사용하는 사람의 의도에 따라서 그 용도가 크게 달라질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부동산업을 하면서 에스엔에스를 잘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또 그것을 잘 이용하고 계시는 부동산 업계의 어, 인플루언서 분들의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에스엔에스를 잘 활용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오늘은 두 분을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 한 분은 리맥스의 노창희 부사장님이시고, 음, 다른 한 분은 어, STS개발의 신지혜 상무님입니다. 어, 이분들의 페이스북 포스팅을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분들은 부동산 업무에 에스엔에스를 잘 활용하고 계시는데요. 어, 몇 가지 공통점이 있어서 정리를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어, 내가 가는 모든 곳은 부동산의 관점으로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두 분의 에스엔에스를 잘 보면 어, 활동 범위도 굉장히 넓고 엄청난 에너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말 그대로 동해 번쩍 서해 번쩍입니다. 어, 새로운 가게가 열거나 이슈가 되는 부동산이 있으면 어, 그 장소를 에스엔에스에 기록을 하고 계십니다. 어, 요즘 핫한 부동산 place를 알고 싶다면 어, 여러분들이 이분들의 페이스북 피드를 보기만 해도 어, 그 흐름을 파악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방문하는 장소마다 어, 부동산 관점으로 다양한 인사이트를 포스팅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이제 부동산 뉴스나 최신 소식을 주로 포스팅하면서 어, 자신만의 직종에 대한 테마를 어, 포트폴리오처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노창희 부사장님은 음, 임대 마케팅을 전문으로 하고 계시고, 어, 신지혜 상무님 같은 경우는 어, 상업시설 개발 업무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어, 이 분들은 이제 하고 계신 지금의 일들과 관련된 최신 뉴스들을 어, 지속적으로 올리면서 업계의 최신 동향을 파악하고 어, 소식들을 전하고 계신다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두 분 다 부동산이라는 일관성 있는 주제로 꾸준히 자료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가 부동산이라는 하나의 포트폴리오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어, 자연스럽게 마케팅과 어, 연결을 시킨다는 것입니다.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람들을 만나는 연결고리를 잘 활용하고 계시는데요. 어, 만약 여러분들이 평소 이런 분들을 팔로우하고 있다면 어, 전문가를 옆에 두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임대에 대한 궁금함이나 필요가 있다면 노창희 부사장님을 찾게 될 것이고, 어, 리테일 개발에 대한 조언을 듣고 싶으시면 어, 신지혜 상무님을 아마도 여러분들이 어, 찾게 될 것입니다. 어, 이분들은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관련 전문가들과의 네트워크를 넓혀가기도 하고, 어, 이를 통해서 현재 하고 있는 업무에 잘 활용을 하고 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노창희 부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잘 모르던 분들을 새로 만나기도 하고, 어, 고객을 새로 창출하기도 하셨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에스엔에스에 셀카나 어, 풍경 같은 그런 것들을 찍었다면 어, 새로운 부캐릭터를 하나 만들어서 자신만의 포트폴리오를 담은 어, 에스엔에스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 얼마 전에 제가 어, 뉴스에서 요즘 Z세대들은 어, 인스타그램의 큐알코드를 서로 교환하면서 어, 어떤 사람인지 서로 파악을 한다는 그런 뉴스를 읽었습니다. 또 면접 시에 개인의 에스엔에스를 검색해서 어, 개인 신상에 대한 조회를 하는 것도 어, 일반적인 회사에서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활용되는 에스엔에스를 잘 관리한다면 어, 온라인에서 나를 알리고 어, 더 나아가서는 내가 알고 있는 지식도 공유하면서 어, 네트워크까지 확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요즘 코로나로 면접이나 취업 기회가 적어졌지만 아, 온라인을 통한 활동의 기회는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에스엔에스를 활용하여 어, 자신을 브랜딩하는 일에 대한 고민을 어, 여러분들이 해보는 것도 음, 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어, 저도 이제 부동산 살롱이라는 테마로 상업용 부동산 지식을 전하는 어, 새로운 인스타그램 계정을 시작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어, 새로운 에스엔에스 포트폴리오를 한번 어, 키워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어, 제가 새로 만든 부동산 살롱 어, 인스타 계정도 많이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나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